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갑자기 또 제가 아침에 이걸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준비했는데요. 자, 여러분, 어저께 제가 그 칡 갈근 차로다가 칡 밥을 했잖아요. 거기다가 감자를 넣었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거는 위가 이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감자를 넣으라 그런 건데 잘못 오해하시는 분이 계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그러면 완전하게 당뇨가 있으신 분이나 아니면 당뇨를 예방하기 위해서 완벽하게 한번 찍어드릴게요. 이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찍어드리는 거예요. 자, 이거 갈근 차를 이렇게 끓인 게 있잖아요. 자, 이렇게 늘보리밥 아시죠? 늘보리밥. 늘보리거를 쪄서 말리고 쪄서 말리고 쪄서 말리고를 세 번 정도 반복한 거거든요. 이게 그래야 이게 늘보리가 정말 따뜻한 성질로 바뀌는 거예요. 더. 그래서 이렇게 늘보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쌀은 아주 한 수저 정도 이렇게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한 숟가락 정도만 이렇게 넣으시고, 네, 그 다음에 요 갈근은 요거잖아요. 갈근은 칡을 말린 게 갈근이잖아요. 그래서 이 갈근은 여성분들한테 특히 좋다고 그랬죠. 이 화가 막 얼굴에 올라오고 막 울그락울그락하고 가슴이 답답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그런 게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이 갈근으로 한번 밥을 안 쳐볼게요. 제가. 자, 먼저 이렇게 요걸 올릴게요. 요걸 이렇게 밥을 쪄서 쪄놓은 거를 이렇게 놨어요. 쪄놓은 거를 이렇게 놨고요. 자, 그 다음에 쌀을 조금만, 여러분 아주 조금이에요. 보세요. 조금만 이렇게 넣으시고요. 자, 요거를 할 건데, 자, 보세요. 물은 자, 이렇게 해서 자, 물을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그냥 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쌀을 조금만 넣은 거예요. 이 상태로 그냥 밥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요거를 내리고 갈근차를 내리고 요거를 밥을 이렇게 올려볼게요. 자, 이 밥을 되는 동안에, 자, 이거 뚜껑은 일부러 안 닫을게요. 여러분 보, 보여드리기 위해서 뚜껑은 안 닫을게요. 자, 이렇게 하고 칡물이 굉장히 진해요, 여러분. 자, 보세요. 여기. 이 물을 내는 방법은 여러분 여기에 여기에 한 까뜩 까뜩 해서 종이컵 요 정도 한 움큼 정도 넣으셔서 물을 까뜩해서 반이 줄일 때까지 약불로 반을 줄이시는 거예요. 펄펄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반을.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진하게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밥이 이렇게 됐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자, 밥이 이렇게 됐어요. 자, 밥을 한번 퍼볼게요, 여러분. 자, 요렇게 보이시나요? 요렇게 보이시죠? 야, 굉장히 이렇게 진하게 밥이 됐죠? 요건 진짜 당뇨가 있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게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갱년기, 갱년기로 고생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좋다고 저는 보거든요. 자, 자, 여러분 이 물을 붓게요. 또 칡물을 여기다 부어서 드시면 또 굉장히 좋아요. 물에 이거를 어떤 분은 간혹, 간혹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거의 좋아하세요. 저도 이, 이거의 매력에 한번 빠지면 못 헤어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뭐냐면 당뇨 파김치예요. 당뇨 쪽파김치. 당뇨 쪽파김치는, 당뇨 쪽파김치는 여러분 아주 쉬어 꼬부러지게끔, 당뇨 쪽파김치는 제가 영상에 올려드렸거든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비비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비벼서. 하루에 저는 두 끼 정도는 이렇게 먹거든요. 저는 당뇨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여러분. 그렇지만 미리 미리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감자를 거의 저는 넣어서 먹는데요. 위가 안 좋아서. 그런데 여러분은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감자가 탄수화물이 많다고 어저께 어떤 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늘보리밥에 이렇게 그러면 당뇨가 반드시 잡힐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또 믿음을 갖고 또 드시면 더 좋겠죠? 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굉장히 맛있어요. 먹어볼게요, 제가. 음, 맛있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쉬어 꼬부라져가지고 못 드실 것 같지만 습관적으로 조금 조금씩 드셔보시면 이 매력에 빠지면 또 신김치를, 저희 언니가 신 걸 잘 못 먹거든요. 지금은 잘 먹어요. 굉장히 맛있고요. 여러분, 우리는 서로 상생하는 그날까지, 그리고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자, 여러분 당뇨 칡밥 꼭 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